어? 이상하다. 점수 잘못 적은 거 아니야?
잠깐.
반대 반대 반대.
그게 아니라 아까 블루가 이기고 있지 않았어? 2점?
그러니까 저거 잘못 적었어. 저거 잘못.
그러면 3 36 36이네. 이제 동점이네. 이제 동점, 이제 동점.
그러니까 블루가 이기고 있었던 것 같은데.
동점이야, 동점.
와, 저거 또 들어갔어.
쏘리.
아, 그래요, 솔직히. 막상막하네.
야, 이제 블루가 잘하는 거지 지금.
그러니까
민영이도 없는데. 야, 넣었어. 이번에 좀 터지네. 이번에 쳐줘. 3번 이거가 잘못했네. 와, 저 스텝은 뭐야? 유로 스텝이 홉 스텝이네. 아이고.
저 정도만 역동작 걸려도 씨, 움직이지 못해 우리.
야, 잘 막았다, 잘 막았어, 창호. 와. 아이고. 야, 오늘 꽤 춥다, 날씨가.
아, 겁나 추웠어.
오.
이제 진짜 겨울이네.
그러니까 와, 오늘 꽤 추워. 2야 3이야?
와, 3점 3점.
별로 이렇게 무너지나요?
어쩔 수 없지 뭐. 센터가 없으니까.
아, 좋다, 현수 좋다.
링 안 맞았지? 어.
안 망했어.
6초 6초 6초. 와, 첫 스텝이 엄청 커. 태호가 첫 스텝이 엄청 길어. 저게 엄청 장점이네. 첫 스텝이 길게 들어가는 게 크네.
그걸로 들어. 쟨 드리블로 못 들어. <laughs> 스텝으로만 들어. 투타, 투타, 투타! 데이터? 데이터 쓸 일이 뭐, 데이터. 뭐, 켜져 있나?
파울이야? <clears throat>
아, 나 넷플릭스 틀어놨나? <laughs> 데이터 경우도.
아유, 득점 가뭄이다. 득점 가뭄이야. 득점 가뭄이야.
야, 그레이가 저렇게 하면 못 이기지.
아, 3쿼터에 체력 빠지네 내가.
야, 그리고 그레이 잘 늦네.
오, 야, 야, 첫 스텝이 엄청 길었어. 첫 스텝이. 지금까지 가위 스텝이라서 스텝으로 나왔겠다, 그지?
형은 슛 욕심을 버리고 저런 스타일로 해야 될 것 같아.
어디 거야?
나이스, 나이스. 아우, 다리 맞어. 아이고. 야. 공만 연결되면 한 골이네. 그렇지.
사람이 없네.
파울 아니면 한 골이야. 공만 연결되면. 너무 꼬라박는다. 상대 호수인데. 제꼈어.
와,
예.
원영이 good.
야, 이러면 5점 줘야 되는 거 아니야?
됐어.
4점.
와, 아, 성기 good. 많이 안 좋네. 슛 한 번 던지고 종아리 잡네.
3점 더 올라갔냐? 그지, 형? 이게 두 번 눌렸나봐. 현호, 아유.
아우, 까비 까비.
뭐야, 성규야, 더 날려, 성규야. 나이스.
야, 점프는 좀 떠주자. 이거.
40대 58.